자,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첫 번째 인수분해가 있고 앞에서 했던 내용들 인수분해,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. 완전 제곱식. 그 다음에 근의 공식, 이미 우리 배워서 다 알고는 있지만, 그런데 여기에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방법은 굳이 우리가 억지로 쓸 필요는 없고, 첫 번째 인수분해를 해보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으로 바로 넘어가면 됩니다. 근의 공식이 더 편하기 때문에. 그래서 완전 제곱식은 문제에서 특별하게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라고 하면 그때 하면 됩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인수분해하고 안 되면 근의 공식으로 넘어간다. 자, 그런데 근의 공식이 실제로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완전 제곱식에서 나온 겁니다. 특별한 게 아니라. 자, 완전 제곱식으로 주어졌을 때 2차 방정식 구하는 법. 자, 첫 번째, 왼쪽 식이 만약에 완전 제곱식이 아니면 우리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. 그러면 x-2의 제곱, 첫 번째 이 앞에 계수로 3으로 나눠버려. 그러면 5가 되고, 그 다음에 1단원에서 많이 했듯이 어떤 식의 제곱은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된다. 그래서 x는 2를 넘기면 뭐가 된다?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. 이렇게 단계별로 하면 된다. 그래서 답은 5번.